못 해먹겠어.
<laughs> 못 해먹겠다고.
연습 풀었던. 아니야, 이건 문제가 이상해.
얘 키로 문제 아니야 이거.
어,
사이가 나오네.
왜 A가 삼이야?
여기 삼이죠.
에프엑스의 최소값 구하래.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에프엑스를 찾아야 돼.
네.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을 추정해야 돼. 근데 한번 생각해봐라. 에프엑스가 사 차 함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쓰면
뻔해 뻔해.
음.
저기 앞에.
뻔히 안 나와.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미지수가 몇 개야? 다섯 개지.
다섯 개.
그럼 조건이 몇 개가 있어야 돼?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어야 되는데 확실한 조건 두 개는 줬으니까 나머지 조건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세 개에 해당하는 걸 여기서 찾으라는 얘기야, 결국. 지금 뭐냐? 물론 에프엑스를 이렇게 놓고 풀지는 않겠지만 얘가 갖고 있는 정보가 세 개짜리 정보 이상을 갖고 있는 거야. 얘는 정보 두 개 줬는데 얘는 세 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보라고. 그러니까 얘를 조져야 돼, 니네가.
음. 좋네.
그러면 생각해봐라. 이제 추정을 해보는 거야. 여기 일 차식은 있어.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엑스는 요게 사 차니까 저게 몇 차 나오겠니? 요게 삼 차가 나오겠지. 그래서 요 전체가 사 차인데 그놈이 영보다 작게 되는 x값의 범위가 이렇게 된대. 그러니까 이 좌변에 있는 함수를 내가 x축하고의 관계에서 그렸을 때 x축 아래에 해당하는 부분은 영과 이밖에 없다는 뜻이야. 저 사이밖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여기 일단 마이너스 일하고 이제 만나잖아, 일단 그래프가. 그렇지? 그럼 만약에 이 새끼가 이렇게 간다고 쳐봐. 이쪽 모르겠고 이렇게 간다고 치면 x축 아랫부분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이 있는 거잖아. 이 조건은 못 만족하지. 그러면 얘는 위에서 내려와야 될 거 아니냐. 그 위에서 내려오는데 여기를 만나야 돼, 무조건. 이렇게 만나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x축 아랫부분에 있는 범위가 마이너스 일도 이렇게 포함돼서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위에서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여기서 튕겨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튕겨야 되지 않겠어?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다가 영과 이라는 포인트가 있을 텐데 영과 이라는 포인트에서는 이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쪽 부분에서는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 게 이게 내려올 거 아니야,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냐 이거지.
그래야 x축 아랫부분에 있는 x값의 범위가 영과 이 사이가 들어갈 거 아니야. 여기까지 갔어?
선생님 다시 쌤 마이너스 일 다시 설명해 주세요.
가요, 가자. 마이너스 일 지나는 거 확실하지?
아하, 네.
응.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지나는 거 밑에서 올라와서 지날 수도 있고 위에서 내려오면서 지날 수도 있지.
네.
밑에서 올라오면서 지나가 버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이 있잖아.
있어요.
그럼 안 되잖아. 이 조건을 못 만족시키잖아. 얘가 뜻하는 게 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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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x값의 범위는 영과 이 사이만 된다는 뜻이야.
음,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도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범위가 되니까 이 부등식의 해가 얘를 만족시키지 못하니까 밑에서 못 내려, 못 올라오고 그 위에서 내려오는 건 괜찮잖아.
음, 네.
내려와서 관통해서 내려가 버리면 다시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 영보다 작은 쪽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 내려오다가 튕겨야 된다고.
음,
여기 무조건 만나긴 만나야 되는데 와서 튕기니까 이게 접하는 형태가 나오는 거고, 계속 올라가려고 봤더니 영과 이 사이에서는 x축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다시 영인 지점에서 내려가야 되고 올라올 수 있는 포인트는 이밖에 없다는 뜻이야.
음, 음,
그러니까 좌변에 있는 요거 함수, 요 함수의 그래프가 요게 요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야. 요런 사차 함수의 모양이 돼야 된다고.
음.
그렇다면 이제 다 됐어. 얘가 갖는 함수를 찾을 수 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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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f prime x. 무조건 어떤 인수를 갖고 있어야 돼?
네, 세 개. 세 실근.
저이씨, 그지야.
아, 네 실근. 아, 세 실근. 아, 세 실근.
저 개새끼 때려 한번.
어, 너 미쳤다.
똑바로 안 봐, 이씨.
아니 저 저 그거 그 이제 중요한 거.
와,
그러면 여기서 접해야 되니까 여기 일 차가 여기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도 하나 갖고 있어야 되잖아. 아, 이렇게 되려면 여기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되고 x 인수 갖고 있어야 되고 x 마이너스 이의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맞아요.
이 식이.
맞아요.
근데 x 플러스 일은 여기 하나 있으니까 얘가 x 플러스 일 하나를 가져와야지. 이렇게. 거기다가 x라는 인수하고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는 저기서 가져올 테니까 이렇게 가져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오케이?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알아 몰라? 모르니까 a라고 깔아주면서 f prime x를 이렇게 잡아내는 거야.
아하,
저거만 찾아내면 다 한 거야.
그러네.
그러면 도함수의 미지수 몇 개 있어 지금? 한 개 있지?
아, 이제 하나.
그러면 이놈의 부정적분 구했을 때 에프엑스에는 적분상수가 붙을 테니까 미지수가 하나 더 등장하지.
네.
그러면 조건이 두 개가 있으니까 그 미지수 두 개를 처리할 수 있을 거 아니냐.
오,
그 에프엑스를 찾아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봐.
오, 괜찮네.
A부터 잡아, 잡아. 미분계수 삼일 때 미분계수 사십팔이라는 게 있으니까 여기다 일단 삼 집어넣을 수 있지. F prime 삼. 삼 집어넣으면 삼, 사, 삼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삼, 사, 십이 에이. 이 값이 얼마냐면 사십팔. 그러니까 A는 사 되는 거야. 근데 이것도 이용해야 돼. 그럼 이거 부정적분을 또 구해야 돼. 전개해서. 그럼 요것만 전개해서 x를 차수 하나 높이면 되는 거니까 사에 이렇게 하면 x제곱인데 x세제곱. 요거 하면 마이너스 x인데 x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숫자는 마이너스 이인데 x 하나 붙여주고 사를 곱해주니까 이렇게 들어가겠지. 잘 안 되면 이거 먼저 전개한 다음에 다시 사 엑스를 곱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거기다 사 엑스를 곱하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에프엑스는 이놈의 부정적분. 오케이?
음.
삼일 때 함수값이 구래요. 이게, 이게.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이지? 삼 나누면 구지?
응.
사, 구, 삼십육이지?
삼십육,
구에다가 사, 구, 삼십육이지?
삼십육.
더하기 c가 오 되지? 이렇게 하면 칠십이지? 팔십일에서 칠십이 빼면 구지? c는 얼마야?
아, 삼십육, 육?
영 아니냐?
아, 그래? <laughs> 어, 그런 것 같아.
이게 칠십이잖아.
어, 그러네.
음, 맞아.
팔십일에서 칠십이 빼면 구잖아. 그럼 c가 빵개야. 구가 되는 거죠.
그러네, 그러네.
그럼 에프엑스가 나왔지? 에프엑스 뭐 구하라는 거야 이제? 최소값 구하래.
최저가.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최소값 구하려면 도함수에서 최소가 되는 위치를 찾아야 되겠지? 응. 저놈은 이 도함수의 그래프가
사이트로.
이렇게 될 거고.
아, 쏘라.
존나 시끄러워.
아우, 정말 하기 싫어. 씨. 간격이 가깝고 간격이 멀지? 음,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가겠지. 요 면적이 작으니까 극대극소의 함수값의 차이가 작을 테고, 요 면적이 클 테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가 크게 나타날 거란 말이야. 그럼 최소가 되는 지점은 여기지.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이일 때 함수값을 구하면 돼. 여기다 때리면 되네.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십육. 팔에다가 마이너스 사, 삼분의 사, 팔에 삼십이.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 사, 십육. 이게 날아가네 그냥. 구하는 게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여기까지 동의? 아, 알고 보면 어렵지도 않아.
네.
어. 이거, 이거, 이거의 그래프의 추, 이 전체 그래프를 추정할 수 있느냐. 그랬을 때 얘가 가질 수 있는 인수가 어떤 건지를 찾아내면 된다고. 이런 함수의 그래프를 추정한 다음에 함수의 식을 쓸 때는 다 인수 정리를 쓰는 거야. 인수 정리. 어떤 인수를, 어떤 일 차식의 인수를 갖고 있는지 그걸 찾아내라는 거야. 이따구로 써서 푸는 건 아니고. 오케이?
음, 어렵군.
이십이. 그림을 잘못 그렸어, 민지야.
아닌데 잘 그렸는데.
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근데 그 삼 차 함수가 이런 함수래. 그리고 방정식 에프엑스 equal 이. 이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데, 그럴 때 에프엑스의 전체 절대값 붙인 이 함수와 y equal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두 문제로 들어가 있는 거야. 두 문제로. 일단 이 조건을 가지고 에프엑스의 식을 찾는 게 일 단계. 만약에 이게 주관식이니까 이 세 가지 조건을 갖고 에프엑스의 식을 찾아내면 이게 만약에 육 점이면 한 삼 점 주겠지.
응,
그 다음에 요거의 넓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또 삼 점 줄 거란 말이야.
응,
그러면 만약에 주관식으로 나왔으면은 내가 이거는 별도로 해놓고 내가 여기서 에프엑스를 찾을 수 있을까 그것부터 생각해야지.
응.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추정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무슨 대칭이야?
완전.
원점 대칭이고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고 줬으니까 얘가 기함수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삼 차하고 일 차만 갖고 있을 거 아니니? 이렇게. 오케이? 그럼 요거만 내가 잡아내면 에프엑스는 일단 찾아내는 거잖아. 그러면 서술형 주관식 문제에서 한 절반 정도는 일단 맞추지 않겠냐. 절반까지는 안 주겠다. 한 일, 이 점 주겠다. 자, 그런데 이제 요거를 요걸 봐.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equal 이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된대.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냐? 원점을 지나는 원점 대칭 함수니까 대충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무조건 이렇게 증가함수라는 보장은 없잖아.
아, 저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로 넘겼는데요.
에?
그 x 세제곱은
에? 이게 지금 상수함수인데?
음, 넘겨서 직선으로 만드는.
<laughs> 아, 이걸 이렇게 봐야지 그냥. y equal 이면 y equal 이라는 놈이 이런 데 있을 거 아니냐. 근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라고 그랬으니까 교점이 두 개 라인이 그려져야 될 거 아니야.
아,
여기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려져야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 거지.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아, 요놈 극대값이 이를 갖는 그런 함수란 뜻이야. 그러면 이게 원점 대칭이니까 극소값은 얼마를 갖냐면 마이너스 이를 갖는 거고, 그러면 니네가 에프엑스의 식을 저걸 찾는데 요 x값을 찾아내야 되잖아. 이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봐봐. 여기가 여기가 이제 변곡점에 해당하는 거니까 극대극소가 되는 지점까지 길이비가 일 대 루트 삼이란 말이야. 그러면 처음부터 니네들은 여기를 어떻게 잡아놓는 게 좋냐면, 여기를 내가 A라고 잡으면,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잡지 말고 여기를 A라고 잡으면 여기는 루트 삼 에이 요렇게 잡아놓는 게 편하다고. 그러면 에프엑스는 결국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라는 인수에 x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 x 플러스 루트 삼 에이 동의하지 지금?
네.
여기에 루트 삼 에이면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일 거 아니야. 동의해?
네.
그러면 x에 요거 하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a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으니까 a를 찾아낼 수 있다고. 그잖아? 극소값 마이너스니까 에프에이를 구해보면 여기 집어넣으면 a에다가 요거 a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요 값이 마이너스 이 돼야 돼. 그러니까 a 세제곱이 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a 값은 실수일 테니까 a는 얼마겠어? 일일 거라. 아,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이 a가 일이니까 요렇게 되는 거구나. 에프엑스 이제 찾은 거야, 여기. 오케이? 이게 일 단계야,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니네들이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면적을 구할 거야. 다시 해. 그러면 선생님 면적은 어떻게 되나요? 이제 여기 포인트 잡고 일이야. 루트 삼이야. 근데 이놈의 전체 절대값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요거 더하면 이거 꺾어 올려야 되지.
네,
꺾어 올리면 요렇게 돼서 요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와 y는 equal 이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 모-, 모양과 이 모양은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얘를 x축 대칭시키고 y축 대칭시키면 얘하고 얘 딱 겹쳐질 거란 말이지. 그럼 나는 이 부분의 면적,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해서 몇 배 때리면 돼? 두 배를 때리면 된다고. 그럼 니네들이 하셔야 될 일은, 아, 내가 요 부분의 면적 요거 어떻게 구할 거냐, 요거 이제 집에 가서 고민해 온다고. 오케이? 근데 문제는 요게 위에 있고 요게 아래에 있으니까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 빼면 되잖아.
네, 네,
근데 함수의 식이 바뀌는 지점이 여기잖아, 여기.
네, 네,
여기지? 그러니까 영부터 루트 삼까지 해서는 얘에서 얘를 그냥 빼면 되는데, 여기 면적을 구할 때는 이에서 요 그래프를 빼야 되니까 식이 달라지는 거야.
네, 어,
요 그래프는 원래 에프엑스를 x축 대칭시켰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가는 거고, 요 놈은 원래 그래프니까 그대로 써야 된다고.
어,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 이야. 응? 아니, 모르면 구해봐. 여기 이가 되려면 여기다 얼마 집어넣었을 때 이 되는지 구하면 된다고. 그럼 내가 해야 될 건 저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부분의 넓이.
네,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풀 거야. 요, 요 부분의 넓이. 아니면 니네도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풀어도 돼. 여기까지 끊어서 영부터 루트 삼까지 해서는 얘에서 써보자. 영부터 루트 삼까지 해서는 이에서 요 함수의 그래프를 빼야 되는데 걔는 얘에다가 부호 바꾼 거니까 더하기로 들어가야지. 어?
네,
거기에다가 dx integral 루트 삼부터 이까지는 요 원래 함수 요거 요거 이에서 얘를 빼야 된다고. 그죠? 저 원래 함수 요놈의 dx 그걸 빼면 요, 요렇게 두 개의 면적이 되는 거야. 이거에 곱하기 두 배. 요러면 되는 거야. 알겠어? 응. 해보삼.
알겠습니다.
풀이는 니네들이 해보시는겨. <clears throat>